이 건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? 아니면 형님 건물 들어가지 말고 여기 밖에 있을까? 이렇게? 건물 지금 안에가 너무 너무 늦게 와가지고 우리가 밖으로 돌자, 밖으로.
아니, 그쪽은 도로잖아. 도로를 왜 가? 저 장갑차 피하자며. 아, 쎄하다. 뭔 소리야? 공장 소리냐?
응. 어.
여기 좋네.
여기 괜찮다.
차 사이.
응. 그래, 차 사이로 가자. 씨. 문 열려있어. 뭐야? 어, 깜짝이야. 씨.
와, 원 작은 거, 원 작은 거 봐라.
건물 안에 여덟 명.
나쁘지 않아. 건물 밖에 저기? 오케이.
한 요 정도 들어가면 존나 좋을 것 같은데.
싸울 때, 싸울 때 고고.
응. 어, 건물 안에 들어가야 되는구나.
아, 건물 통과해야 되네.
응. 아, 존나 무섭네. 어디로 나가? 아, 일로 나가야 돼요. 일로 나가야 돼요. 일로.
괜찮다.
이거 나쁘지 않은데? 좋은데?
생존. 왜 싸우다 왜 안 싸웠다?
이거 싸우는 소리 이쪽에서 들리지 않았어? 이 번 피 정도?
자, 아무튼 일, 이 번 그쪽 길 건너였어.
나이스, 형. 형 있는데?
나웃이야. 인이야, 인자. 뭐 이래? 아, 우리 분리해. 원통 저쪽에 있어.
잠깐만, 오토. 야, 너 우리 진짜
일부터 비추면. <laughs>
죽고 싶겠는데.
야, 왼쪽 발소리.
그러네.
저 문 보고 있어야 돼.
음. 너 나온다, 야. 한 명 더. 한 명 더. 저쪽에 있어요. 어, 어떡해. 화염병, 씨발, 존나 쟤네 들어왔어.
이씨.
얘네, 얘네 두 명 끝. 보이죠?
어.
원통 뒤에. 어.
아닌데? 여기도 있는데?
그 두 명에서 한 명 돌았어. 뭐였지? 지금 오른쪽. 왼쪽과 오른쪽. 연막에 있다. 연막에 있다. 연막, 연막, 연막. 예광탄 때문에 보이네. 불 붙었어.
<laughs> 예.
나이스. <laughs> 아,
오킬.
나 하나 지생해서.
<laughs> 역시 감이 나한테 맞아. <laughs>